계속해서 시편 36편 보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36편 7절부터 보겠습니다. 시편 36편 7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오 하나님이여, 주의 자애하심이 어찌 그리 고귀하신지요. 그러므로 사람의 자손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난처를 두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기름진 것으로 넘치도록 만족하리니 주께서 그들로 주의 기쁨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이는 생명의 원천이 주와 함께 있으며 주의 빛 가운데서 우리가 빛을 볼 것임이니이다. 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자애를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주의 의를 베푸소서. 교만한 자의 발이 나를 대적하여 오지 않게 하시고 악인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 넘어져 있으며 그들이 내버려져 있어 일어설 수 없으리이다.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우리의 심령을 깨끗하게 하셨기 때문에 이 생명을 맛본 사람은 항상 이 땅에 잠깐 있는 삶에 집착하지 않고 주님이 약속하신 영원한 그 생명을 참 이 육신을 벗고 정말 이제 영원한 평강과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그날을 바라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피로 씻김 받은 사람들은 항상 심령이 깨끗한 그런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조금만 마음의 생각이 나쁜 생각이 들어와도 이것을 알고 회개하고 씻김 받는 이런 삶을 살게 됩니다. 이 다윗이라는 사람은 그 당시에 세상적으로 말하면 가장 권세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가장 권세 있는 사람이었고 가장 잘 살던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성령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까 그는 항상 앞으로 있을 환난 후에 올 천년왕국을 바라보고 또 영원한 세계를 그는 바라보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요즘에 보게 되면 특별히 한국 사람들 웰빙이다, 웰빙을 너무 많이 찾습니다. 이 땅에 잠깐 사는 동안에 좀 더 잘 살아보려고, 더 퀄리티가 있는 삶을 살아보려고 안간힘들을 쓰고, 심지어 교회들까지도 성도들까지도 어떻게 이 세상에서 좀 윤택한 삶을 살 수 있을까? 뭐가 더 좀 잘 될까? 자식들이 잘 될까? 잠깐 동안 사는 동안에 웰빙을 찾지만 이것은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정말로 웰빙은 주님이 오셨을 때 이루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이 다윗같이 성령의 기름 부음 속에 살게 되면 항상 주님이 오실 날을 바라보게 되고, 주님의 오실 날을 바라보게 되면 그 주님을 만날 때 내가 어떻게 만날 것인가, 그 주님이 우리에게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무엇하라고 하셨는가, 그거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되죠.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사람을 위해서 피 흘리고 죽으셨기 때문에 결국은 주님의 관심은 영혼들이 구원받고 진리의 지식에 이르는 것을 원하죠. 그러므로 교회들은 어떻게 하든지 한 사람을 더 구원하고 또 그들에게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는, 그러므로 그들이 거듭나서 그들로 하여금 주님이 오심을 기다릴 수 있는 이러한 길로 인도하는 것이 바로 옳은 길이죠. 여기 8절과 9절, 여기 그들이 그랬습니다. 그들이 주의 집에 기름진 것으로 넘치도록 만족하느니. 첫 번에는 악인이 나왔습니다. 한 사람이 나왔죠. 그러나 그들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이 8절과 9절, 8절과 9절, 기름진 것으로 넘치도록 만족하고 주의 기쁨의 강물을 마시게 하고 또 빛을 볼 것이다. 주의 빛 가운데서 우리가 빛을 볼 것이다. 이 말씀들은 전부 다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정말 의가 거하는 새 땅, 이것을 바라보면서 여기에 성령 안에서 한 기도죠. 그렇기 때문에 물론 우리가 지금 이 시대에도 말씀 가운데 빛 가운데 거함으로 우리 자신을 바라보면서 죄가 우리에게 묻었을 때에 고백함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피로 씻김 받는 이러한 삶도 포함되겠지만은 진짜 빛은 이 앞으로 주님이 비치는 빛, 그 말씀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온 땅을 비치는 이러한 빛을 여기 얘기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구약시대의 말씀이 바로 신약시대의 그림자요. 신약시대의 또 말씀들은 앞으로 이 땅에 오실 빛의 또 그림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빛이신, 참 빛이신 주님이 가시면서 너희가 세상의 빛이라 이렇게 말씀했기 때문에 이 그리스도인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짐으로 사람들이 그 빛을 보고 주께로 나오는 거죠. 여기 빛에 관해서 우리가 말씀을 좀 보게 되면은 이 빛이라는 이 말이 어느 때를 말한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이사야서 2장 5절, 이것은 예수님이 이스라엘에 딱 좌정하고 왕좌에 앉아 있을 때 만백성이 그쪽으로 오는 거죠.
2장 5절 보면 오 야곱의 집아 오라 우리가 주의 빛 안에서 행하자. 이제는 빛이신 말씀이신 참 빛이신 영원한 생명이신 주님이 그 야곱의 집 이스라엘에 와 계시기 때문에 주의 빛 안에서 행하자. 이렇게 지금 권면하는 말씀이 있고, 또 이사야서 30장 26절에 봐도 또 빛에 대해서 나옵니다. 천년왕국에 어떤 빛이 비칠 것인가? 또 주께서 자기 백성의 터진 자리를 싸매시고 매맞은 상처를 치유하시는 날에 달빛이 햇빛같이 될 것이요 햇빛은 일곱 날들의 빛과 같이 일곱 배가 되리라. 참 햇빛이 지금의 일곱 배가 된다. 아마 지금 햇빛이 일곱 배가 된다면 자외선 때문에 다 죽을 거예요. 그러나 그때는 회복된 거죠. 오존층도 회복되고 다 회복됐기 때문에 아무리 빛이 밝아도 절대 해가 되지 않습니다. 낮의 해와 밤의 달이 상치 못할 것이다 하는 말씀이 바로 그거예요. 그때는 지금하고 다르죠. 지금은 인간들이 모든 이기심으로 막 오염을 시켜가지고 이 오존층, 이 대기권층이 막 부패되고 구멍이 나고 그래가지고 막 skin cancer가 걸리고 고통을 받죠. 그러나 그때는 그렇지 않습니다. 달빛이 햇빛 같아지고 햇빛이 일곱 날들의 빛과 같이 일곱 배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밤이 없는 거죠. 달빛이 햇빛이니까 밤이 없는 겁니다. 예. 그러므로 터진 백성의 터진 자리를 싸매시고 매맞은 상처를 치유한다. 환란 때 마지막으로 그들이 연단을 받죠. 그러나 치유하신다고 그랬습니다. 예. 그러므로 이 다윗은 이 빛을 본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 안에 있었던 성령이 또 다윗에게도 있었습니다. 베드로전서에 보면은 구약 시대에도 그 선지자들과 종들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있었다고 그랬어요. 그러나 그 영은 거듭나게 하는 영이 아니고 그 영은 사역의 영으로 있었죠. 그러니까 떠날 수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범죄한 후에 주의 영을 내게서 걷어가지 말아달라고 그랬어요. 그러나 지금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안에 인을 쳤기 때문에 절대로 떠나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구원의 영은 떠나지 않죠. 그러나 우리가 죄를 질 경우에 우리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영, 기름 부음이 떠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또 이사야서 58장에 봐도 그 금식에 관해서 나올 때 이렇게 얘기했죠. 그러면 네 빛이 아침같이 쏟아질 것이요 네 건강이 속히 솟구칠 것이며 네 의가 네 앞서갈 것이요 주의 영광이 네 후이가 되리라. 금식. 앞으로 환란 때는 이스라엘 민족들이 금식할 때가 옵니다. 예.
그래서 금식할 때에 아침같이 빛이 쏟아질 것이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금식할 때 빛이 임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예. 항상 정말 죄를 놓고 내가 금식하며 회개하며 이렇게 할 때 주의 영광이 임하죠. 그 다음에 이사야서 60장 1절로 3절에 봐도 그 빛에 관해서 나옵니다. 일어나라 빛을 비추라. 이는 네 빛이 왔고 주의 영광이 네 위에 솟아났습니다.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심한 어둠이 백성을 덮으리라. 그러나 주가 네 위에 일어날 것이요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라. 이방인들이 네 빛으로 올 것이요 또 왕들도 너의 솟아나는 광명으로 오리라. 이건 역시 주님께서 교리적으로 보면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빛이 임할 때 영광으로 오실 때 이방인들이 오고 왕들도 다 올 것이다. 예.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교리적인 말씀이지만 또 마찬가지로 그 참빛을 받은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이 땅에서 빛을 비출 수 있죠. 그럴 때 이방인들이 그 빛 가운데 오게 되고 왕들까지 올 수 있습니다. 참 하나님의 말씀은 참 오묘하죠. 교리적인 말씀이나 영적인 말씀이나 다 통하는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빛을 받았습니다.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받고 거듭난 사람들은 항상 이 날을 바라보게 돼 있죠. 주님의 오심을 바라보게 돼 있어요. 어제도 기독교 방송을 잠깐 봤더니 몇 명이 앉아서 토론을 하는데, 뭐 목사들 뭐 이런 사람들 토론, 미국 사람들 토론을 하는데 그런 얘기를 해요. 요즘에 보게 되면은 주님이 오시는 거 이제 거기에 대해서 다 지쳐가지고 이 땅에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살아볼까, 이거에 대해서 주로 설교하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깨닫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옛날 참 히브리서에 보게 되면은 11장 보게 되면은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땅에서 아무 소망이 없었기 때문에 이 땅이 살만한 곳이 못 된다고 그랬습니다. 이 땅이 살만한 곳이라고 생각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그때부터 좀 더 잘 살아보려고 그러다 보면 계속해서 수렁으로 빠져가게 돼 있죠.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이 다윗처럼 그날을 바라보는 소망이 없으면, 멀리 바라보는 소망이 없으면 이 땅에서 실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잠깐 동안에 육신의 젊음은 다 지나갑니다. 아무리 웰빙 바람이 불어서 다이어트를 하고 좋은 음식 먹고 육신이 건강하고 운동 많이 해도 그 젊음은 지나가 버리죠. 그러나 생명은 영원한 거죠. 참 천년왕국 되면은 기쁨의 강물이 이 땅에서 흘러나옵니다. 에스겔서 47장 2절 보면 바로 천년왕국 때 예루살렘에 세워질 성전 밑바닥에서 이 생수가 흘러나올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하늘에 있는 생명수 강물이 이 땅에까지 내려온다 이거예요.
요한계시록 22장의 수정강가, 그 생명의 그 강이 이 땅에까지 뻗쳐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에서 뜻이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이렇게 기도하라고 그랬어요. 네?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네? 주님이 오실 때 이루어지리라. 결국 소망은 주님의 오심이죠. 요즘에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하도 지쳐가지고 말이죠. 뭐 언제 오신다 그랬다, 언제 오신다 그랬다, 너무나 거짓말들을 많이 해서 사람들이 지쳤습니다. 베드로가 참 말씀한 것처럼 아주 조롱한다. 이제 조롱하는 때가 됐죠. 지금 주님 오시는 얘기하면은 또 그 얘기냐고 그래요, 사람들이. 에스겔 47장 2절 보면은 그리고 나서 그가 나를 북쪽을 향한 대문길에서 데리고 나와 바깥길로 나를 이끌어 동편을 바라보는 길 옆 바깥 대문에 이르니라. 보라, 거기에는 물이 오른편에서 흘러나오더라. 생명물이죠. 그게 흘러나오게 되면은 사해바다까지 흘러가서 죽은 물이 살아나고 죽은 고기도 살아나고 어부도 거기 있을 것이다. 이건 실질적으로 이루어질 얘기예요. 이게 교리적인 말씀이죠. 그러나 물론 영적으로 우리 안에도 생명수가 있죠. 우리 안에 생명수를 흘러 말씀을 통하여 복음을 전할 때 그것이 그 사람들 속에 흘러 들어갈 수가 있죠. 이거는 잠깐 이 땅에 있는 모형이요. 그러나 진짜는 주님이 오실 때 진짜 물이 흘러나옵니다. 진짜 물이 흘러나와요. 이걸 영적으로만 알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대개 이걸 영적으로만 해석하는데 이게 별로 이게 영적으로만 해석하니까 실감이 안 나죠. 응? 사해바다 어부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누구도 생명의 빛을 소유할 때까지는 빛을 볼 수가 없죠. 그래서 참빛이 세상에 왔다. 요한복음 1장 9절 침례 요한이 그랬죠. 세상으로 들어오는 모든 사람에게 비치는 참빛이 있었으니, 참빛이 있었으니 그 안에 생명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예. 우리 10절로 12절 보게 되면은 여기 정직한 자들이 나옵니다. 또 교만한 자가 나옵니다. 악인이 나옵니다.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나옵니다. 이거 역시 우리가 이 세대에서도 우리가 적용할 수 있지만은 여기 정직한 자는 천년왕국에 들어갈 사람들을 얘기한 거예요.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들 말이죠. 그리스도인 중에 정직하지 않은 사람 많습니다. 은혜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정직하지 않은 사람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사람, 그 세대는 정직하지 않으면 못 들어가요. 우리는 지금 세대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은혜로 구원받지만 천년왕국에 거듭나지 않은 채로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사람은 정직해야 된다. 그래서 이 천년왕국에 주의 산에 설 자가 누구인가? 마음이 순결해야 된다. 깨끗해야 된다. 정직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 계속 있는 것은 앞으로 천년왕국에 들어갈 사람들, 이 땅에서 살 사람들, 우리는 새 예루살렘 하늘에 살지만 이 땅에서 살 사람들을 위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지금 이 세대부터 백보좌 심판 때까지 우리의 의가 아닌 하나님의 의를 소유합니다.
또 교만한 자라든가 악인의 손은 역시 멸망의 아들 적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것이요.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주님을 따라가지 않고 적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들, 마귀를 따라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바로 거기 넘어져 있을 것이며 그들이 내버려져 있어 일어설 수 없으리라. 거기가 어딥니까? 앞으로 스가랴 14장에 있는 것처럼 모든 민족이 아마겟돈으로, 앞으로 므깃도 골짜기로, 그래서 예루살렘을 포위할 것입니다. 거기가 바로 예루살렘 시온입니다. 그들이 공격하던 그 장소에 그들이 쓰러질 것입니다. 지금도 예루살렘은 계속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거기에 앞으로 공격하는 모든 이방 사람들이 쓰러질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학개 2장 9절 보게 되면 이 나중 집의 영광이 먼저 집의 영광보다 더 크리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이곳에 내가 화평을 주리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앞으로 지어질 성전, 거기에는 더 영광이 클 것이다. 거기에는 주님이 오시기 때문에, 주님이 앉아 계시기 때문에 바로 더 클 것이다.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모든 것이 전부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한 것들이 전부가 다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때 이루어질 영광을 나타나고 또 영원한 세계에서 우리가 받을 축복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참 세상적인 그리스도인들이 추구하는 거길 따라갈 수밖에 없죠. 네. 그러나 우리는 우리 자신보다도 주님을 위해서 우리가 살 때에 우리 안에 주님의 기쁨이 넘칩니다. 요한복음 15장에 주님이 떠나시기 직전에 유언하실 때 이제 기드론 골짜기를 거쳐서 겟세마네로 가시면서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걸어가시면서 하신 말씀 가운데 내 안에 거하라. 열매를 너희가 많이 맺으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을 것이다. 열매 맺지 못하는 가지마다 다 찍혀서 불에 던져질 것이다. 그러시면서 내가 너에게 이런 일들을 말하는 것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머물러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케 하려 함이라. 주님의 기쁨으로 충만해야죠. 내 안에 계신 주님이 기쁠 때 내가 기뻐해야죠. 주님은 제쳐두고 내가 기뻐하려고 하면 만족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다윗에게 주었던, 다윗에게 있었던 성령이 동일한 성령이 계시니 우린 동일한 소망 가운데 위로를 받아야 돼. 그래서 시편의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를 주는 겁니다. 아무리 세상에서 고난을 받고 힘들어도 결국 다윗 안에 있었던 그 소망이 내 소망이 된다면 이것은 큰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위로 가운데 모든 어려움을 이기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천 년 전에 다윗을 통하여 성령께서 참 우리의 소망의 기도를 하게 하시고 앞으로 이루어질 일들을 하나하나 알려주시며 참 빛이 이 땅에 임하시는 주의 왕국이 이 땅에 임하시는 그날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 낙심하지 않고 참 우리가 죽고자 하면 사는 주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또 앞으로 인도하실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 정말 앞으로 오실 주님만을 바라보며 소망의 닻을 깊이 뿌리박고 이 땅에서 힘들고 어려워도 육신의 고통을 이기며 승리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웰빙 바람이 부는 이 세대를 따라가지 않게 하시고 진짜 웰빙이신 주님만을 바라보는 귀한 소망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